아이고야.
아유.
라면이네. 정말.
아이고, 뭐.
여섯 시 십 분. 어우, 잠 엄청 잘 오네.
형 멀미 안 해요? 멀미 안.
난 멀미가 없어요.
멀미를 느끼기 전에 우린 잠들어.
밤에는 기본적으로 상관없어.
어.
아. 아.
어, 뒤에가 그건가? 형이 산 섬인가?
섬인가 보다.
그래. 짜장이 샀다.
야, 구름 한 점 없어.
나 새벽에 도착해가지고 그 안에 이제 침실도 있고 하니까 잠깐 이제 잠들어가지고.
눈 붙였구나.
아, 야, 야. 아, 좋다.
죽이잖아 벌써.
아, 너무 좋다.
여긴 충남 보령의 저두항이고 새로운 요트를 빌려서 요트 항해하는 날입니다. 시험 볼 때 요트 가르쳐 주셨던 한재희 감독님, 한재희 강사님께서 소유하고 계신 배입니다.
어, 그래, 멋진 선장님. 아.
많은 항해를 했지만 제가 캡틴이 돼서 저 혼자, 오로지 혼자서 하는 첫날입니다.
혼자 하는 건 처음이에요.
완전 처음이니까.
아, 진짜?
아무도 없는 거는. 혼자서 나가는 거를 너무 해보고 싶은 거예요. 왜냐면 이제 제 꿈이 무동력 세계 여행이 저의 어떤 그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고 해서 그런 것들을 하려면 혼자서 다 조절하고 뭐하고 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태킹! 태킹! 오! 오! 괜찮아!
어, 요트 면허는 어릴 때부터 제 꿈이었거든요.
눈 감고 팔자 묶기 하세요.
아, 이거 기억나, 기억나.
그래.
이거 너무 재밌었어.
삼백 도로 변침하세요.
삼백 도 변침. 변침 완료.
이장우님. 네.
네, 합격하셨습니다.
오. 오십 개 중에 두 개 틀렸어요. 작년 오월에 자격증을 따고 일 년 반 만에 이제 제가 혼자서 나가는 거죠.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하면은 숨어지고.
아, 했네.
아, 근데 이거 놓은 줄 알았는데 하고 있었네, 진짜.
아, 그럼.
어, 많이 했네요.
많이 했어, 많이 했어.
근데 진짜 꿈인가 보다. 저렇게 했구나.
그래서 오늘 첫 항해의 첫 스타트로 오늘 날짜를 잡았습니다. 엔진을 켜고 엔진을 하나, 둘, 스타트.
음.
오케이.
어, 스무스한데?
시동 걸었고 펌프 됐고 요거 확인.
이게 이제 혼자 있으니까 누가 체크해줄 사람이 없잖아.
배터리 확인. 맞아요. 자, 아, 아, 배 아파. 긴장해서 그런가?
긴장된 거지 뭐.
키를 일단 이걸 풀고, 일단 풀어주고, 오케이, 확인. 됐고, 이안 준비! 이안 준비! 침착하게.
와.
오, 가지마!
오, 요요요요요.
기다려봐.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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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기다려, 기다려!
오, 요.
저게 풀면 바로 파도 때문에 바로 가더라고.
이야, 씨.
그럼 어떻게 저 그냥 사람 힘으로 버텨야 되는 거야?
기다려야 돼.
네.
먼저 여기다 위에다 던져놓고. 야, 야.
배가 또 도망가.
약간 빨리 해야겠다.
어.
오.
오, 요거, 요거.
오.
배를 또 밀면서 타야 돼.
아,
네, 부딪히니까.
아.
출발! 출발!
오, 간다, 간다, 간다.
어, 간다, 간다. 오.
아, 고무치 같다. 멋있다. 제임스 본드 같아.
제임스 본드! 좋았어!
어, 멋있다.
아, 와.
와.